아, 문제부터 잘 읽어야 된다고요. 여기 뭐라고 적혀 있어?
질량 아니 질량이 같.
그럼 너네 우리 공식 배운 거 적으라 그랬죠?
예.
그죠? 열량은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
<coughs> 질량 곱하기
질량 곱하기
비열 <laughs> 곱하기 온도 변화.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아, 맞구나.
그지? 근데 여기서 뭐가 똑같다고?
질량.
질량이 똑같다고.
그러면 질량은 뺍니다.
그죠? 어. 근데 그러면 또 자, 4분 동안 A와 B가 얻은 열량. 근데 내가 그때 가열 시간이 이게 열량이라 그랬거든?
예, 맞아요.
그러면 4분 동안이라고 했으면 같은 열량을 받았다는 거야. 이건 맞지, 그지?
예.
근데 온도 몇 뭐?
변화의
그러니까 니네 만약에 방학 때 키가 150이었는데 160이 됐으면 온도 변화가, 아니, 키의 변화가 160이야?
하하.
아니요.
그러면 키의 변화는 얼마야?
10이요.
10.
그럼 너네 이거는 읽을 줄 아는데 A의 온도 변화는 왜 못 읽어? A의 온도가 몇 도가 변한 거야?
그러게요.
10.
처음하고 나중을 봐서 차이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한 12 정도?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처음에 얼마였어?
10.
10이요.
근데 나중에 얼마가 돼?
30에서 아주 살짝 올라.
4분 동안을 봐봐. 어?
20.
A가 얼마에서? 10에서 얼마가 된 거야?
30.
30도가 된 거잖아.
그러면 20.
B는 얼마가 됐어?
30도가 됐어. 아니, 40도.
B가 이게 몇 도인 거야, 지금? 그러면 A는 얼마가 변한 거야?
20도.
A는 20도가 변한 거고 B는 몇 도가 변한 거야?
2, 30도.
그럼 이거 온도 변화가 몇 대 몇이야?
20대 30.
20대 30, 2대 3.
네.
온도 변화가 2대 3이지 3대 4야?
아니요.
아니잖아. 그러니까 2번이 답이지. 옳지 않은 거니까. 야, 여기 온도가 30도, 40도라고 온도 변화가 30, 40이야? 변화는 처음 값을 빼줘야 되잖아. 니네 키가 150에서 160이 됐는데 변화가 160이야?
아니요.
변화는 처음 값을 빼줘야 된다니까? 처음 값을 빼줘야 된다고. 어?
2 아니면 3 가지고 그냥 그 2번 아니면 3번이다 하는 확신해가지고 그냥 3이라고 써.
자, 그러면 온도 변화가 몇이라 그랬어, 내가? A가 2고 B가 3이지, 그지?
예.
근데 여기도 중요해. 내가 열량이 똑같아야 되니까 비열은 그러면 온도 변화랑 무슨 관계?
반비례.
반비례. 그러면 A 대 B가 비열은 몇 대 몇이 나와야 돼?
3대 2.
그렇지. 3대 2가 나와야 되니까 3번은 맞는 거지. 너네 이거 쓰면서 풀이한 거 맞아?
저는 그 기억으로만 해가지고.
안 돼. 쓰면서 풀이하라니까? 쓰면서 풀이하라고요. 알겠죠? 어? 온도 변화도 처음을 짚어. 그 다음에 나중도 짚어서 얼마가 변했는지를 보라고. 어?
네.
그 다음에 기울기가 클수록, 자, 기울기가 크다는 거는, 자, 어떤 게 기울기가 큰 거야?
지금 저거
이게 위에 있는 게 기울기가 큰 거야. 그지?
예.
근데 지금 기울기가 큰 B가 비열은 어때?
2.
작아. 그지? 그러니까 기울기가 큰 게 비열은 지금 작아요. 그죠? 어? 그래서 기울기가 크면 비열이 작아. 맞는 얘기야. 그리고 비열이 다르면 아까도 왜 철은 비열이 뭐 0.11이면 뭐 알루미늄은 0.2 얼마 막 이랬잖아. 그지?
네.
듣고 있어?
네.
그래서 비열이 다르면 다른 물질이야. 비열이 다르면 다른 물질이야. 알겠죠? 근데 물은 비열이 다 얼마였어? 1, 1, 그지? 그러니까 비열이 같으면 같은 물질이야. 됐어?
바꿔서.
그래서 A와 B는 서로 다른 물질 맞아요? 서로 다른 물질이야.
예.
그러니까 답이 2번인 거야. 그러니까 또 하나 해봐. 니네 또 틀렸으니까.
이런 내 비에서 적다.
어디를 해보냐면
92쪽에 1번은 당연히 아니겠지.
차라리 여기 88쪽에 유자 그 그래프가 많아요.
예.
조용히 해. 40쪽에 이거 시험 대비 교재야. 맨 뒤에. 시험 대비 교재 40쪽에 7번 한번 해봐.
몇 쪽이라고?
시험 대비 교재 40쪽에 7번. 시험 대비 교재야. 맨 뒤에.
딱 봐도 언제 끝나나.
40쪽에 1번.
해봐. 자, 어떤 공식을 적어놔야 돼? 맨 위에다가. 어떤 공식을 적어?
위에다가 그 열량 그리고 질량
어, 그렇지. 어.
열량
곱하기 비열 곱하기 온도 변화입니다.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아, 순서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건 질량 곱하기 비열 곱하기 온도 변화건 곱하기 더하기는 순서가 상관이 없어.
그냥 다 곱하기
근데 자, 여기서 만약에 이런 말을 했잖아. 같은 열량을 가했을 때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내가 가열 시간이 똑같으면 같은 열량을 가한 거라 했어. 그때 온도 변화. 처음에 얘네는 0에서 시작했지.
예.
그럼 얘 이만큼 변하고 얘는 얼마큼 변했어? 요만큼 변했지. 그럼 누가 더 많이 변한 거야?
지금 A가 더 많이
그러니까 기역이 맞는 거야. A가 더 많이 변했으니까. 근데 질량이 같다면 이라고 했거든? 그럼 여기서 뭐를 없애라고? 질량을 없애.
질량을 없애라.
그럼 이 둘이 무슨 관계야?
반비례.
그래요.
반비례 관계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가 온도가 누가 더 커?
A가 크지? 그럼 비열은 누가 더 커?
비열은 B.
B가 더 커야 돼. 그러니까 B가 더 크니까 A가 작다가 맞아.
네, 맞았어요.
오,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제발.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비열이 같다면이래.
예.
이번엔 비열이 같다면이야. 여기에서 아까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뭐야?
변화.
변화인데 이번엔 뭐가 같다고? 비열이 같대. 그럼 이렇게도 무슨 관계야?
반비례.
또 반비례 관계야. 또 반비례. 그지? 그러면 온도 변화가 A가 크지?
네.
그러면 질량은 누가 커야 돼?
B.
B가 커야 된다고. 그래서 A가 크다가 맞아?
아니요.
틀렸어. 그래서 답이 3번이야.
안 돼.
맞았다.
그러니까 왜 안 돼야? 왜 안 돼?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지.
5번 했어요.
야, 이걸 보면, 그렇지. 이걸 보면서 해야 된다고. 내가 아까부터 그래도 대답을 아주 잘했어. 그러니까 저걸 적어놔야 된다니까. 안 적으면 나도 헷갈려. 그러니까 적어가면서 하나는 지워보고 이 둘이 무슨 관계인지 보고. 알겠어? 어? 자, 그러면.